남편 생일을 맞아서 방문한 곳은 분당 수내역에 위치한 예우라는 곳입니다. 처음에 나온 거는 감태와 육회 무침이 나왔습니다. 위에 올라간 저 초록 색깔이 감태고요. 이렇게 첫 번째 코스를 먹는 동안 그 다음 메뉴인 한우 구이를 이렇게 구워주시고요. 소고기와 함께 와사비, 겨자소스, 말돈소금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나왔습니다. 저는 둘이 입맛이 약간 다른데 고기를 먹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등심이 더 맛있었고 남편은 안심이 더 맛있었다고 합니다. 고기 완전 두툼하고 진짜 사르르르 녹는 그런 느낌으로 너무 맛있게 구워주셨습니다. 차돌박이와 유정란이었는데 이렇게 밥 위에 양념된 밥에 저렇게 와사비 살짝 넣고 지금 바로 구워주시는 저 차돌박이를 저 밥 위에 딱 얹어서 유정란을 뿌려서 이렇게 주는, 이제 유정란을 뿌려줍니다. 테이블 예약을 할 때 생일이라고 미리 이제 적고선 예약을 하게 되면은 그 비프버거에다가 생일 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서 주세요. 글씨도 적어주시고. 그래서 혹시라도 기념일이신 분들은 캐치테이블 예약할 때 생일이에요, 기념일이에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초를 켜주시니까 꼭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버섯밥 저 나오는 비주얼을 보고 아, 허리끈 풀러야 되겠다, 먹어야겠다 이 생각을 좀 더 했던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남편하고 저랑 둘 다 한식 느낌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번에 온 여기 한우 오마카세가 너무 메뉴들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요.